예, 열두 시 삼 분 내지 열두 시 사 분. 그 주능선에서 탑골로 내려오는 길을 이제 만나가지고, 예, 이제 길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옆에가 이렇게 절벽이라 조심해야 되긴 하지만, 뭐, 또 올라갈 때는 좀 애로사항이 있겠던데, 내려갈 때는 뭐, 이 정도면 충분히 길도 좋고요. 예. 예, 벌써 지금 고도가 한 백삼십, 사십 미터, 백오십 미터 이상 내려왔습니다. 지금 막 급경사로 내려가고 있는 거죠, 사실. 길은 좋지만. 음, 한번 요 내려가는 동, 통로, 어, 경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좀 조심하긴 해야 되겠다. 음. 예. 이런 데는 이제 빨리 가면 안 되고 천천히, 예, 천천히 가야 통과를 하는 거죠. 천천히. 예. 예, 천천히. 사실 한 사람이 여유 있게 통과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심리적인 요소가 좀 개재가 돼가지고, 예, 괜히 막 겁을 내고 이제 그러는 건데, 아이고! 예, 아주 가파른, 예, 급경사. 예, 다람쥐가 보이네. 그런가 하면 또 여긴 또 데크로 잘 또 정비가 됐네요. 예. 예, 그냥 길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운치 있는 길 같네요. 토함산 정상에서 영 점 팔 킬로미터 내려왔고, 탑골에서 이 킬로미터, 탑골까지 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주능선에서는 벗어났습니다. 이미 이제 탑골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로 꽤 지금 내려선 상황이죠. 예. 이런 데는 이렇게 안전시설 해놓지 않으면 아마 아마추어들, 저 같은 아마추어들은 못 올 겁니다. 예, 이런 데. 안 오는 게 낫지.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내려간 다음에, 그러니까 벌써 열두 시가 이제 넘었으니까, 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이제 시간이, 아이고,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예, 시간이 지금 많이 걸리고 있는데, 에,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이제 그, 에, 불국사에서 석굴암까지 고개 그냥 생각보다, 에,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되는 대로. 예. 예. 산길을 걸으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는데요. 예, 일단은 한, 아, 또 앞에도 계신다. 한 이, 삼 년, 이 년? 삼 년 정도에 걸친 경주에 대한 탐험, 경주에 대한 학습, 경주에 대한 방문, 경주에 대한 관심. 이제 이번에 한번 일단락 해보려고 합니다. 예.
차차차차차. 아, 안녕하세요. 네, 지나가겠습니다. 네. 경주에 관심을 일달라 한다는 것이 이제 앞으로는 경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어, 이제 한번 이렇게, 에, 크게 봐서, 크게 봐서 경주를 한번 이렇게 쭉 한번 일람했다. 예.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돌이켜보면, 예, 돌이켜보면은 제가 이제 경주에 대해서 막 본격적으로 관심 갖게 된 게, 예, 그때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예, 가벼운 마음으로 대릉원, 예, 대릉원 방문해서였습니다. 예, 그 전에는 이제 오랜 세월에 걸쳐서 가끔 경주에 왔었는데, 뭐 올 때마다 뭐 석굴암 불국사, 석굴암 불국사, 그리고 이제 남산 한번 갔었고, 예, 되게 이제 올 때 경주에 처음 오는 사람이 껴있으면 석굴암 불국사를 안 갈 수가 없죠, 사실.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석굴암 불국사는 가더라도 거기다가 이제 대릉원 정도는 꼭 가봤어야 되는데, 그전에는 대릉원 갈 생각을 안 했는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뭐, 뭐 다 다른 분들도 그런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제 경우에는 그랬습니다. 천마총 뭐 이런 거 굉장히 유명한데, 예. 내가 대릉원에 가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황남대총, 천마총, 미추할, 에, 미추, 미추, 미추왕릉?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내가 왜 이런 걸 몰랐을까? 왜 진작에 와보지 않았을까? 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에, 경주에 대한 관심이 막 불붙어가지고, 그 뒤로는 이제, 에, 경주 자주 방문하고, 또 책도 뭐 많이 좀 찾아보고, 언젠가 한 번은 이제 당일로도 막 왔다 가고, 예, 이제, 에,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그 걷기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경주에 와서도 이제 이렇게 뭐 차 타고 어디 가서 딱 보고 어디 보고 이동하고 이런 게 아니고 주로 이제 걷습니다. 예, 걸으니까 또 많이 공부하게 되고요. 예. 오늘도 지금 일관에서 끝까지 계속 지금 기회가 되는 대로 좀 걸으려고 하거든요. 경주 또 시내 나가가지고 시간 이제 남은 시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어중간하게, 이제 어, 어느 정도는 어중간하게, 어중간하게라는 말도 틀린 말은 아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경주에 대해서 조금, 예, 익숙해졌달까. 예, 그래서 신경주역에서 버스 타고, 어, 시내로 들어올 때도 별로 낯설지가 않고, 예, 익숙하죠. 음. 그래서 이제, 예, 경주에 대해서 이제부터 조금 더, 어, 차원을 달리하는 관심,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예. 이번에 이제 남산을 이틀간에 걸쳐서, 어, 여러 군데를 직접 밟으면서 돌아다녔기 때문에 남산에 대한 이해도, 어, 많이 일어났을 것이고요. 경주의 하이라이트가 어딜까요? 경주의 하이라이트. 이제 석굴암 불국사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제 생각으로는 이제 대릉원, 그 다음에 남산. 남산 와서 시간 없고 그냥 얼른 둘러봐야 된다면 그냥 뭐 삼릉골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박물관도 한 번은 가봐야죠. 박물관. 네, 그런 정도가 A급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음. 론리플래닛은 어디에다가 별표를 붙였을지, 예, 모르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경주를 개인적으로, 어, 경주를 재발견하고, 어, 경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취미를 갖고, 예, 그 늘 다니던 그 호텔 그 주인이 그러더라고요. 뭐, 뭐 볼 게 있어서 오냐고. <laughs> 근데 볼 게 있어서 오는 것도 있고 또 걸으려고 오는 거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상당히 지금 많이 내려왔는데요. 또, 또 가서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